사무엘상 사 장에는 전쟁에서 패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진으로 들여옵니다. 그리고 다시 전쟁을 했는데 또 크게 패하여 삼만 명이 죽고 언약궤도 빼앗기고 엘리의 두 아들도 죽임을 당합니다. 왜 패배하게 된 것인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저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사 장, 사무엘상 사 장 보시겠습니다. 사 장 이 절, 일 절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은 아벡에 진쳤더니 이스라엘을 대하여 항오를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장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가량이라. 백성이 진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로 오늘날 블레셋 사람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위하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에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 있었더라. 그런데 법궤 가지고 들어와서 전쟁했는데 이스라엘이 패했습니다. 십 절 블레셋 사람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의 보병에 엎드러진 자가 삼만 명, 삼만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처음 전쟁에서 사천 명가량이 죽으니까 이 어쩐 일이고 하고 이제 언약궤를 가지고 와서 언약궤를 앞세우고 와서 전쟁해도 삼만 명이 죽었고 법궤는 빼앗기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임을 당했다. 언약궤를 가지고 와 전쟁했는데도 왜 패하고 빼앗겼냐 그 말입니다. 왜 패했느냐? 그 이유가 있어요.
이게 우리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교훈이 됩니다. 먼저 여기에 엘리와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어떤 사람인지 아시죠? 엘리 대장의 아들들인데 이 사람들이 문제 있는 사람들입니다. 성경 사무엘상 이 장 봅시다. 이 장 십이 절. 자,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자라. 히브리어에는 벨리알로 되어 있습니다. 벨리알. 마귀 자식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자라, 벨리알이라. 그러니까 하나님 볼 때 진짜 이거 구원도 안 받았고 문제가 심각한 사람인 거예요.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자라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하나님의 제사장의 아들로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참으로 몰랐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제사를 멸시했습니다. 십칠 절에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에도 갈고리를 탁 가지고서 깨가 자기가 먼저 취하고 수종드는 여인과도 동침도 하고 악을 많이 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두 아들이 한 달에 죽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삼십사 절에 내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 달에 죽으리니 그 둘에 당할 그 일이 내게 표징이 되리라. 두 아들이 한 달에 죽임 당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쟁을 하는데 법궤를 가지고 갔잖아요. 근데 법궤를 가지고 갔는데 법궤를 빼앗기고 전쟁에서 아주 크게 패했습니다. 자, 이 법궤가 블레셋 사람들이 법궤를 취해 갔을 때 법궤가 가는 곳마다 재앙 내렸죠. 자, 이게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법궤가, 이 법궤가 블레셋 사람들이 법궤를 가져갔습니다. 블레셋에 법궤를 뺏어갔는데 법궤가 가는 곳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법궤는 능력을 계속 행했는데 이스라엘 속에서는 능력을 행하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법궤가, 법궤를 뺏어간 블레셋에서는 하나님께서 아주 엄한 징계를 많이 내리셨는데 왜 하나님 백성 속에서는 법궤가 침묵 지키고 이스라엘 민족이 그렇게 많이 엎드러져도 가만히 있었냐 그 말입니다. 그죠? 이게 중요한 문제인 겁니다. 여기에 사무엘상 오 장 봅시다.
오 장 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당에 들어가서 다곤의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이 이튿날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 엎드러져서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 두 손목은 끊어져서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육 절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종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방을 쳐서 망하게 하시니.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이제 쪽으로 들어가서 다곤 당, 당 곁에다가 딱 두니까 이 다곤이 그냥 확 우그러져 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세우니까 이제는 목도 부러지고 두 손목도 끊어졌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엄청난 재앙을 행하셨는데 그 이적을 많이 행하던 이 법궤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는 침묵했다 그 말입니다. 법궤를 앞, 앞세워서 전쟁했지만 법궤도 빼앗겼잖아요. 여기서 이게 뭘 말하냐면은 하나님은 이용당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해서 전쟁을 승리하려고 했잖아요. 하나님을 이용해 먹는 거. 하나님은 이용당합니까? 이용당하지 않습니까? 이용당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쓰임을 받아야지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기 유리한 목적으로 이용한다고 해서 이용당하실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 역사하시냐 하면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사람, 그런 사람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병기를 가지고 무기를 가지고 전쟁해도 그들이 순종치 아니하면 하나님은 침묵하시고 전쟁에서 물러나는 겁니다. 못 이기는 거예요. 시편 팔십칠 편, 칠십팔 편 봅시다. 시편 칠십팔 편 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같이 제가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자손은 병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저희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 율법 준행하기를 거절하며. 에브라임 자손은 병기를 갖추고 활을 가졌으나 완전 무장하고 전쟁에 갔지만은 못 이기고 패하고 물러났다 그 말입니다. 왜? 순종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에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 끝에는 저희의 믿지 않음을 인하여 거기에서 능력을 많이 행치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믿는 자 속에 역사하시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역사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이용해 먹는 사람, 그런 사람에겐 주님께서 이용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요. 세상의 모든 종교와 성경의 다른 점이 바로 이겁니다. 왜 사람들이 성경의 하나님을 껄끄럽게 생각하냐 하면은, 드라빔이란 게 뭔지 아시죠? 드라빔. 드라빔이 휴대용 신입니다. 보통 요만하게, 요만하게, 요만하게 생겼잖아요. 딱 휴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복, 복, 복 달라고 빌고 또 자기가 주머니에 집어넣고 갖고 다니다가 또 벽 달라고 빌고. 왜 사람들이 뭐 불교라든가 이런 데 대해서는요, 별로 거부감을 안 가지냐 하면은 가고 싶은 데 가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모든 신들은 인간이 조작할 수 있는 거, 조작할 수 있는 겁니다. 인간이 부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세상 모든 신들은 인간이 부리고 조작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우상을 선호하냐 하면은 우상은 자기들이 만들었고 자기들이 조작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의 하나님만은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하나님은 인간에게 조작당하는 분이 아니고 너희들이 내 앞에 굴복하라고 얘기하는 거다 그 말입니다. 너희들이 내게 무릎 꿇고 내게 굴복하고 내 뜻을 따르라고 얘기를 하고 너 생각을 포기하고 내게 굴복하고 따르라고 하니까 인간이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항상 밑에 두게 하고 하나님을 진짜 섬기게 만들고 인간을 밑에 두고 인간은 복종할 위치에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가니까 사람들이 껄끄럽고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이 조작할 수 없기, 없기 때문에 그것이 다른 종교가 다 다른 겁니다. 사람들은요, 멋대로 살아가면서도 어떤 신의 이름을 이용해가지고 육신적인 어떤 복을 받으려고 하잖아요. 성경의 하나님은 그게 아닌 겁니다. 하나님은 절대 조작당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할 생각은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이용해 먹으려고 했던 겁니다. 하나님은 전혀 이용당하지 않으시고 그 이스라엘 사람에게 역사를 하지 않으셨던 거예요.